어휴, 비트코인 시장에 또 찬바람이 쌩쌩 부네요. 고래들도 피해갈 수 없었던 청산 랠리라니 정말 충격적이지 않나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갑자기 비트코인 가격이 곤두박질 치면서 많은 투자자들이 손실을 봤을 텐데 마음이 아프네요. 미국과 중국, 이 두 강대국 형님들의 긴장 관계가 심상치 않아요. 경제 패권을 쥐기 위한 싸움이 치열해지면서 암호화폐 시장도 그 영향을 피할 수 없는 것 같아요. 마치 거대한 샌드위치에 낀 비트코인처럼 옴짝달싹 못하는 신세랄까요? 미국은 금리 인상을 통해 인플레이션을 잡으려고 하고 중국은 암호화폐 규제를 강화하면서 시장에 압박을 가하고 있죠. 이런 상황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비트코인 가격을 끌어내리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특히 고래라고 불리는 거액 투자자들조차 청산당했다는 소식은 시장의 불안감을 더욱 증폭시켰죠. 비트코인 가격이 쭉쭉 미끄러지는 걸 보니까 마음이 아프지만 그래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물론 지금 당장은 힘들겠지만 이런 하락장에서도 기회는 분명히 있거든요. 긍정적인 면을 보자면 가격이 하락하면서 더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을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는 거죠. 물론 투자에는 항상 위험이 따르지만 정보를 잘 알고 신중하게 접근한다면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을 거예요. 기술적 분석이나 시장 동향을 꾸준히 공부하고 분산 투자를 통해 위험을 관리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 우리 모두 냉철한 판단력으로 이 위기를 잘 헤쳐나가 보자고요. 혹시 비트코인 관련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편하게 질문해 주세요. 제가 아는 선에서 최대한 답변해 드릴게요. 여러분의 궁금증을 풀어드리기 위해 그리고 함께 성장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안녕!